나는 지금 가난합니다. 돌아보니 내 가난은 다 내 탓인데 내 가난의 가장 큰 이유는 사십 대를 개념 없이 보낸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십 대를 개념 없이 보냈다는 건 삼십 대에 별 생각이 없었다는 거겠죠. 삼십 대에 별 생각이 없었다는 건 이십 대엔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십 대 때에는 빨리 이십 대가 돼서 집에서 나가고 싶은 생각뿐이었습니다. 아무 꿈도 없었고 아무 목표도 없었어요. 늘 되는 대로 즉흥적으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십 대에도 이십 대에도 삼십 대에도 꾸지 않던 꿈을 오십 대가 되어 꾸고 있습니다. 젊음도 없고 친구도 없고 열정도 없고 자신감도 없고 성공 이력도 그 아무것도 없는 지금. 집에서 단돈 십 원 한 장 지원받지 않고 서울에 올라왔었고 구십 년대 중반부터 학원 강사로 육, 칠 년 일해서 딱 일억을 모았었어요. 그때는 그 돈이 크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 일억을 들고 경기도로 이사를 왔어요. 서울엔 아무 미련이 없었습니다. 또 그땐 맘만 먹으면 언제든 서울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죠. 경기도 작은 도시에서 이십여 년 동안 살면서 나는 사업에 실패했고 주식 투자에 실패했고 부동산 투자에 실패했고 사랑에 실패했고 우정에도 실패를 했습니다. 다 실패했죠. 그리고 중년이 되었습니다. 남들 다 휴가 떠나는 그 기간에 나는 쿠팡에서 일을 했습니다. 몸은 힘들었고 마음은 서러웠어요. 그리고 우울했습니다. 몸이 힘든 것보다 기계보다 못한 취급을 받는 스스로가 치욕스럽고 아들뻘 되는 껄렁껄렁한 일부 관리자들의 무례한 막말에 화도 났어요. 아마 제가 자존감이 매우 낮은 상태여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강제 노역을 당하면 이런 느낌일까? 그렇게 모욕감을 느꼈지만 하루 더 나오면 삼만 원을 더 준다고 해서 이틀을 나왔고 삼 일째 나오면 이만 원을 더 준다고 옆 사람이 말해줘서 삼 일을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삼 일째 프로모션은 받지 못했어요. 일을 하면서 와, 이십일 세기에 이렇게 일을 시키고 이렇게 일을 하는 곳이 있구나. 정말 대한민국 대단하다. 참회하고 속죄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정말 나쁘진 않았어요. 그런 감정이.
그곳에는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아가씨도 있고 청년들도 있고 또 엄마와 딸도 있었고 제 또래로 보이는 남자들, 여자분들도 계셨습니다. 휴게실에서 있다가 알게 된 제 또래로 보이는 여자는 집에 있기 무료해서 운동도 하고 돈도 벌 겸 자주 나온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오늘 저녁은 군대 갔다 휴가 나온 아들과 저녁을 먹을 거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뭔지 모르게 부러웠습니다. 쿠팡 알바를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인생을 돌아보게 됐고 그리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내 가난은 다 내 탓이다. 무수히 지나갔던 좋은 사람들, 좋은 기회들, 그것들을, 그 진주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꿰지 못했던 내 젊은 날의 어리석음. 그러니 이제는 이 가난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할 것인가. 정말 지혜가 필요한 시대 같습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